저희 팀 프로젝트 할 때 인터뷰하는 게 있어가지고 큐 카드 만들어서 한 서른한 장 정도 뽑았고요. 만족했던 소비나 그리고 제가 맡은 파트는 요새 유행하는 음식, 이렇게 큐 카드 앞부분도 함께 제작했습니다.
어, 잠깐만. 침착하게 생각을 해보자.
이건 일단 한 방에 하나.
그러면 차라리 그거를 하고 이거 두 개 더.
응응.
근데 뭔가 진짜 감동이야.
우선 시장 바구니, 이건 백팩에 넣어놓고 다닐 그런 부피여서 예전에 샀고 이번에도 챙겨갈 겁니다. 그리고 견출지. 학교에서 텀블러 나눠준다고 해가지고 저는 텀블러 세정제 대신에 이렇게 망사 수세미하고 세제 챙겨갈 겁니다. 아이 깨끗해. 다이소 건데 이렇게 조그만한 컴팩트한 사이즈에 아홉 매씩 네 개가 들어있어서 얘도 백팩에다가 챙겨갈 것 같아요. 이것도 두 개 샀습니다. 얘는 화장품 소분통. 스프레이형하고 크림형 이렇게 해서 각각 두 개씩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얘는 블로그에서 봤을 때 되게 효과 좋다고 하길래 사긴 했는데 안 써보긴 했어요. 뭐 유니버셜 다녀온 날 이때 사용할 것 같아요. 얘는 조금 더 큰 세탁망 사십에 오십, 속옷 세탁 비누 이렇게 삼 주치 사용할 거 샀어요. 팩 많이 걸은 날 뜨거우면 쓸 것 같아서 두 개 샀고 이마에 붙이는 쿨링 시트, 그 다음에 샤워 타월 샀어요. 집에 있는 거 쓰던 거 하나 들고 가긴 할 건데 얘는 뭐 수영장 다니거나 이럴 때 사용하려고 하나 샀습니다. 룸메들이랑 같이 샀는데 소독 티슈랑 물티슈 이렇게 각각 하나씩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얘는 데오 티슈랑 쿨링 바디 티슈, 얘도 챙겨 다닐 거예요. 그리고 사실 뭐가 좋은지 몰라서 바디 샤워 물티슈를 아홉 개 정도 구매했습니다. 얘는 생각보다 크기가 좀 크더라고요. 아쿠아 슈즈, 이거는 한 번 신고 가서 버리려고 구매했습니다. 소분되어 있는 면봉, 여기서도 몇 줄만 가져갈 예정이에요. 화장실용 마이비데 물티슈, 여행 다닐 때마다 친구 추천으로 샀는데 완전 유용하게 잘 썼습니다. 그리고 빨래집게, 그리고 빨랫줄, 그리고 여기다가 옷걸이를 거는 건데 옷걸이는 그냥 집에서 들고 갈 것 같아요.
시카케어 body mist. 제가 다리 쪽이 살짝 건조해서 뿌려주려고 하나 구매했습니다. 압축팩을 여러 가지 샀는데 사실 이것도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 옷이 많아질 것 같아서 이렇게 구매했고요. 그 다음에 얘는 클렌징 팜 다이소에서 구매했습니다. 종이컵 두 줄에 천 원. 은근 종이컵도 여행 다닐 때마다 많이 사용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엔 일단 모기 기피제, 일회용 인공눈물. 물놀이 많이 할 것 같아서 사이즈별로 두 개 구매했고요. 얘는 지사제. 제가 목 감기가 되게 자주 걸려서 이런 빨아먹는 약들이 되게 효과가 좋길래 두 개 다르게 구매했습니다. 배를 그 유람선 같은 거 탈 것 같기도 하고 종이 테이프. 혹시 몰라서 산 겁나 큰 방수밴드. 이건 친구들이 가서 챙겨 먹으라고 두 개 구매해줬어요. 원래 여행 다닐 때마다 항상 피로회복제 들고 다녔는데 이번엔 장기간이어서 어떻게 들고 가야 되나 했는데 이것도 같이 다 박스채로 챙겨갈 예정입니다. 이거 외에도 룸메들이랑 같이 다이소에서 구매한 것 중에 캡슐 세탁 세제 하나 샀고요. 섬유유연제 시트, 십자 옷걸이형 빨래집게, 아까 제가 산 거 말고도 다른 형식으로 된 거 같이 하나 구매했고, 세면대 필터 세트랑 샤워기 헤드 같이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삼 주 동안 사용할 거다 보니까 방향제도 하나 구매했고요.
다시 또 기차.
싱가포르 나라가 어떤 나라고 한 것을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아. 오, 딱, 딱, 딱 화장실, 샤워실. 근데 캐리어 펼칠 때가 진짜 만만치 않다. 이, 여기 슬리퍼 있어, 슬리퍼 있어. 아, 아. 지금까지 이렇게 걸어다녔단다. 음, 우리 이 침대를 두 개를 붙일까? 여기 어차피 어? 쓸모없는데 붙일까?
됐다, 됐다, 됐다. 좋아, 좋아.
어, 넓어, 넓어, 넓어. 괜찮아, 괜찮아. 여기다가 이 테이블. 우리 여기 앉아서 먹을 일 없겠지?
없지 않을까?
근데 어차피 의자도 하나여서. 이렇게 정리해서 책상 숨겨버리고 <laughs> 캐리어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생겼습니다.
너무 많이 늘어.
진짜 포카팩이랑 똑같구나. 아, 맛있을까?
음, 나시고랭 느낌이네.
그럴 것 같아.
음,
음, 김치 땡겨.
인정.
근데 배고팠나 봐. 들어가긴 들어간다.
어.
<laughs>
아, 여기 좋네.
그니까.
맥주 한잔 하자.
어, 근데 수영장이 어디야?
여기 아니야?
어, 여기 물소리 나.
어,
어, 야, 너무 좋은데?
우와, 좋다.
나 지금 당장 들어가고 싶어.
아, 고생해. 여기
어, 헬스장에 정수기 있대.
아닌 것 같아. 아, 맞아. 여기 시원하다 그랬어. 어, 수영장 좋다.
그니까.
나 헬스장도 가고 싶어.
오, 정수기가 어딨어? 어, 여기 뭐 있다.
일본인들
아, 이, 이, 이게 정수기야? 잠깐만.
뭐야, 이거 있잖아, 우리 집.
그니까. 나는 이 정수기 갈까?
아, 여기, 아, 이렇게 있네, 수건도.
아, 좋다, 좋다.
오!
야, 아우, 야, 너무 좋아.
대박. 좋다. 이건 야, 너, 너 전용. 야, 여긴 좀 깊다. 벌써 막 들어가고 싶어. 여기는 더 깊다, 아까 거기보다.
그니까. 아니야?
자고 싶다. 힘들지? 일단 옷걸이를 챙겨서 이렇게 옷에 걸었습니다. 아, 야, 우리 필터 갈아야 돼.
아, Let's go.
가자. Let's get it. 다이소 세면대 필터.
필터.
생각보다 더티. 원래 이 정도는 나오나? 아니, 근데 수건으로 해야 될 것 같아.
천천히 모든 것부터 다 해볼게.
샤워기 필터는 바꿨는데 <laughs> 아무래도 와씨, 근데 뭔가 이걸 보고 나니까 다시 쓰기 싫은데 드디어 끝!
이거 잠깐만.
파란 색깔 고리를 껴야 됩니다.
와!
근데 여기가 살짝 새긴 하는데
근데 뭐 거의
거의 이 정도면 뭐. 근데 살짝 벌써 어. 그치? 근데 아직 여기 시간으로 열한 시야. 열한 시.
와. 지금 아예 사람방에 그냥 올려버릴까?
어, 그냥 거기다 올려, 어차피. 이거 다 휘었다, 진짜.
아,
와, 진짜
대박.
여기서 감사해요.
수고했다.
고생했어.
지금은 일곱 시 이십이 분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어, 양치해서, 양치하고 나서 먹어.
맛이 없지, 주스가. 저는 뭐 라임 주스인가? 맛이 없었어요.
와, 너무 부셔. 어, 뭐야?
가방이 아주 튼튼해.
뭐라고?
가방이 튼튼해.
그러게, 여긴. 이게 뭐야?
미니 라이스.
어? 지금 버스에서 가는 도중 small talking 하는 중. 또 뭐요?
다이소에 가서 사요.
Okay, let's go in, take a look around. Then uh.
저기 뭐가 있어? 아, 너가 얘기한 게 이게 호랑이야. 안 예쁘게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응?
한번 걸어갔다 올래?
아니.
다 역대인 건가?
이십칠 년부터 이십삼 년? 야, 비 와서 어떡해. 야, 유은이 뭐야, 약과잖아.
이거 뭐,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뭐 어떡할 거야. 이, 아, 이거 잠깐. 한 바퀴 삥 둘러라 했지?
응. 약간 이런 식으로 걸어야 되는 것 같거든?
어.
근데 팽팽하게 안 하면 얘가 디엔에이 많이 꼬이네.
<laughs> 디엔에이래. 완전 이과다.
디엔에이 이중나선이잖아?
디엔에이 같이 꼬인 빨랫줄을 보여드릴게요. 진짜 웃기다. 디엔에이 같이 꼬인 바-, 빨랫줄. 말도 안 돼. <laughs> 여기 전구 스탠드랑 여기 옷걸이랑 연결해가지고 빨랫줄을 만들었습니다.
베스트 조합.
오늘 저녁은 서브웨이.
랜치랑 데리야끼. 어.
좀 더 이국적이다. 햄이.
어떤걸?
응? 햄이 약간 좀 이국적인데 좀 더 향신료 향이 나. 햄이.
간단히 먹기 좋다.
저 연어 포케 먹고 배 아프면 안 되니까.
수영 몇 시에 갈래? 몇 시야?
일곱 시 십육 분. 근데 내 생각에 근데 시간이 없는데? 우리 아홉 시 삼십 분까지 또 모여야 되잖아.
사십 분에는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물에?
아, 살짝 아쉬운 게 지금 어두워가지고.
그러니까 걔가 아 그래? 하고 막 딴 거 생각하는데 딴 거 생각을 못 해가지고 내가 그냥 물어봤어.
안 먹어 진짜?
아, 냄새
야,
맛이 없을 수가 없어, 내가 봤을 때.
어, 야, 우리 그 앨범 좀 만들자. 그거 뭐였지?
음.
아, 그, 그 공유 앨범 만드는 거잖아.
응, 응.
뭐였을까?
뭐였지?
잘 가.
안녕.
잘 가.
내일 봐. 잘 자.